채로 이사회 결정만으로 매각을 추진하였고,
이 전진경 대표를 위시한 카라 집행부가 어떤 대화의 의지가 없고.
동물을 폭행하는 국장, 후원금 남용, 직장 내 괴롭힘 문제 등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이런 전진경 대표는 누구의 비판도 듣지 않습니다.
카라 대전환을 위한 비상대책위원회는 대표적인 동물권 시민단체의 동물권 행동 카라의 바로 서기를 위해 나섰다. 비대위는 카라를 바로잡기 위한 첫걸음으로 전진경 대표의 즉각적인 사퇴를 촉구한다. 하나, 현임 전진경 대표와 이사진의 자발적인 사퇴를 촉구한다. 둘, 카라의 설립 취지에 부합하는 민주적인 운영을 촉구한다. 셋, 후원금 사용과 운영의 투명화를 촉구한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기후 문제와 더불어 어, 동물과 함께 공존할 수 있는가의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다. 오늘날 카라의 이러한 문제들은 여기에 노동의 문제.